자, 이렇게 메쉬한테 백 원을 줍시다. 낭비는 적당히 하지 그래. 자, 레몬파이를 이렇게 받을 수 있죠? 자, 포커를 클리어. 어느 곳에 조금 이상한 힘을 가진 A라는 소녀가 있었습니다. 안제인가? 안제의 A냐? 소녀는 마을 주민을 위해서 힘을 아낌없이 쓰고 있었습니다. 행복한 매일. 그러던 어느 날 A는 흡혈귀 청년과 만나 사랑에 빠졌습니다. 잘 될 리가 없었어요. 자, 처형당했습니다. 현실은 매우 잔혹한 법. 흡혈귀의 행방은 아무도 알 수가 없다. 자, 이것도 복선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은 할 수 있는 건 다 했습니다. 안녕? 어, 이게 아니지. 자, 이렇게 딸기잼을 주실 수 있어요. 딸기잼 한 개당 호감도 하나니까 알아두세요. 이 말을 몇 번을 하는 거야, 나는 지금. 잡시다. 자, 수요일에서 밥을 먹은 다음에 메쉬한테 말을 걸어봅시다. 그러면은 코인을 전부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아이, 비지. 안제, 부탁이 있어. 코인을, 코인을 줘. 코인, 코인이 필요하다. 몇 개, 백 개. 아무렇지도 않게 큰 부탁하죠. 나쁜 녀석. 자, 포커를 해볼까? 근데 코인이 없네. 너 코인 있니? 너 코인 있니? 너는 코인이 있니? 네, 있을 리가 없죠? 다 일단 뒤져봅시다. 신시야. 어, 코인을. 자, 여기. 아까 봤죠? 과자를 교환하지 않겠어. 일단은, 여기 현관 쪽으로 나가보시면은, 어허, 여기에 코인이 있었나? 아, 코인이 어딘지도 안 적어놨어. 예, 예, 예. 뭘 봐? 뭘 보냐고? 어? 짠. 자. 네, 그렇습니다. 뭐지? 코인!
자, 이렇게 코인을 얻으실 수 있어요. 저기 제 이름이 뭐였니? 짜, 델! 그래, 아이, 벨. 델이란다. 자, 벨한테 이렇게 얘한테 말을 걸고 저기로 가시면 코인 얻으실 수 있습니다. 와, 내가 이걸 안 적어놓다니.
모두 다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이야. 너의 사랑은 다 거짓말이야. 이토록 아프게 해서 날 슬프게 해서.
젠장! 자, 지금 제가 텍스트에다 적고 있는 거는 나중에 동영상을 보시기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 올리겠습니다. 에이, 이게, 이게. 자, 일단 포커를 치기 전에 저장을 한번 합시다. 포커를 이제 해봅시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one pair 아닌 two pair만 노리세요. 판돈은 그냥 어차피 잃을 거 없다. 이십 원. 자, 여기서 일단 one pair죠? 그러면은 뭘 바꾸셔야 되냐? 자, 바꿀 거는 그냥 아무거나 바꾸세요. 일단 one pair는 됐으니까. 짜란, 이십 개. High and low. 자, 이죠? 그럼 무조건 크다. 자, 그러면은 high and low 계속. 이자, J면은 당연히 작다. High and low 또 J면은 작다. 어? 자, 이러면 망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럴 때는 코인을 다 잃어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종료하시고 다시 불러오게 하세요. 저기서 A가 나올 줄이야. 저기서 A가 왜 나와? <laughs> 짜잔. 자, 없잖아. 어, <laughs> 노릴 수 있는 게 없다. 바꿔봐. 아이, 자, 이렇게. 원래는, 원래 포커에서라면은 한 십 원 걸고 다이 그냥 하고 다음 판을 하겠지만, 이건 그딴 거 없어요. 애초에 내가 이십 원 거는 이유가 뭔데? 짠. 자, J에다 Q가 두 장 이러면은 그냥 이거 두 개만 바꾸세요. 짠, 쓰리 카드 high and low 도전 안 할게요. 일단 백 원을 벌었으니까 백, 일단 저 백 개를 저 매슈한테 주시면 안 됩니다. 포커를 최대한 많이 하셔야 돼요. 나중에 혹시 여러분들이 베른트와의 호감도를 충족하지 못했다 하는 경우를 대비해서요. 자, 이런 경우에는 뭔 패가, 씨. 노려봐? 노릴 거 없죠. 어, 예! 아, 예! 자, 오백 개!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베른트와의 호감도를 충족을 하지 못했을 때 호감도 일을 올려주는 딸기잼을 이 아이가 팝니다. 자, 코인과 교환이 떴죠?
자, 코인을 교환하시면은, 자, 백 코인당, 이제 이백, 이제, 아니, 백 코인당이 아니라 이백 코인당 딸기잼 하나인데, 저 딸기잼을 베른트한테 가져다 주면은, 그, 호감도를 일씩 올리실 수 있어요. 정말 호감도 관리를 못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시스템. 좋은 시스템이죠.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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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 어, 음, 없군. <laughs> 망했어. 짠. 아시겠죠? 대략 그런 거라는 거. 난 이르는 걸 싫어하니까. 어쨌든 뭐 이렇게 하시는 그런 걸 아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원래대로 돌아가죠.